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예, 여러분 샬롬입니다. 목요일 아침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어 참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욥기 19장입니다. 욥기 19장 23절부터 29절까지 우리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23절부터 29절까지 성경 말씀은 영상 바로 밑에 되어 있습니다. 더 보기를 한번 터치해 주세요. 자, 23절부터 29절 우리 같이 말씀 봉독합니다. 19장 23절부터 29절까지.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씌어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너희가 만일 이르기를 우리가 그를 어떻게 칠까 하며 또 이르기를 일의 뿌리가 그에게 있다 할진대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심판장이 있음을 잊지 말라. 심판장이 있음을 잊지 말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오늘 말씀 속에 이제 빌닷이 앞서 18장에서 너는 죄인이 되어야 돼. 너가 지금 겪고 있는 그 일들이 바로 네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데 너는 그거 인정하지 않고 너무 변명하는 말이 많아. 그 말이 그칠 때에야 우리가 너에게 다시 말할 수 있게 될 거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너는 잔소리하지 말고 죄인이라는 걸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그게 네가 살 길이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그런 빌닷의 말에 대하여서 또 욥이 반박합니다. 뭐라고 반박합니까? 예, 2절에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하지 않는구나. 참 욥은 어떻습니까? 일관적입니다. 야, 내가 왜 죄인이냐? 너희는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나를 죄인이라고 한다는 것, 그거 좀 바꿔볼 생각 없냐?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된 건데 그 이유는 나도 몰라. 너희도 모르지 않냐? 현상만 보고 판단한다면 오늘 이 2절처럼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는 것과 똑같아. 그런데도 부끄럽지 않냐? 그 얘기가 되는 겁니다. 너희가 5절에 보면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니와 6절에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이렇게 나갑니다. 너희가 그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어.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좀 내 말 좀 들어줘. 한 번이라도 좀 생각해 봐줘. 이렇게 되어진 거예요. 이렇게 이제 쭉 이어져 가는 과정에 욥이 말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인데도 친구들은 자신을 어떻게 해요? 죄인이라고 규정하고 말았습니다. 영분도 모르지 않냐 너희들은. 아니 내가 죄가 없다고 말하는데 예전 같으면 내가 이런 말을 할 때 너희들 조금이라도 생각해 봤을 텐데 너희들에게는 전혀 그런 게 없다. 그리고 더 힘든 건 무엇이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향해서, 욥을 향하여서요, 모두가 낯선 사람으로 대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13절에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건 뭐예요? 저거 욥인데 내가 알던 욥이 맞아? 이렇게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가까운 친척들도 나의 가족들도 어린아이들도 내 아내도 나를 낯선 사람처럼 아저씨 누구예요? 라고 하는 겁니다. 자매님 누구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되어지고요. 무서운 일들이 많습니다. 교회 등록을 하고 교회 출석을 하는데요. 마스크를 쓰니까 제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날 학교 앞을 지나는데요. 동원자매인가 했나요? 예. 인사를 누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죠. 전혀 기억이 안 나는 겁니다. 낯선 사람을 대하듯이 예, 혹시 누구신지요? 그랬더니 예, 동원자매가 기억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깜짝 놀랐습니다. 예, 정말 멋있는 자매가 예, 인사를 하니까 이 자매가 바로 동원자매구나. 마스크를 쓰니까 이런 아이러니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지금 생겨나는 겁니다. 예, 최근에 오시는 분들 용서하세요. 제가 마스크 벗고 이게 몇 번 대해야 되는데 눈만 보고 인사를 하니까 그 사람이 그 사람 같아요. 정말 이런 상황, 이 낯선 사람, 이게 지금 욥이 겪고 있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욥은 이 고통, 이 재난을 당하기 전에 어떻게 사람들 입에 회자되었습니까? 경건한 사람이고요, 인정 많고요, 또 퍼주는 거 좋아하고요. 예.
굉장히 지혜 있는 사람, 이렇게 회자되었다 여겨집니다. 동방의 의인이라 그랬으니까요. 그 욥에게 갖다 붙일 수 있는 좋은 말들, 형용사들 다 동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싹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야, 저 사람이 욥이 맞아? 라고 보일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저 사람 우리 목사님 맞아라. 저 사람 우리 교회 집사님 맞아? 저 사람 우리 교회 다니는 자매, 그 자매 맞아? 라고 하는 상황이 되었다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느 정도로 바뀌었으면 이렇게 낯선 사람이 되었겠습니까? 욥은 친구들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답답한 말을 표현하기를 25절에 한번 보십시오. 25절에 보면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27절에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살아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나의 대속자라고 표현하고요. 육체를 떠난 다음에 자기가 죽임을 당한 다음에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게 될 텐데 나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낯설다고 여기지 않을 거다. 왜요? 그는 그동안 하나님과 계속해서 관계를 맺어오고 있었던 친근한 분, 익숙한 분으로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굉장한 대비를 지금 이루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이 말씀 안에서 욥이 뭘 말하고자 한다고 여기십니까? 욥은 어느덧 그 고통 가운데에서 반박에 재반박을 하는 가운데 서서히 종말론적 신앙으로 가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종말론적 신앙이 무엇입니까? 나의 마지막 그날에 나의 이 답답하고 힘든 삶의 모든 진짜와 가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반드시 드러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게 바로 종말론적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보시고 회복시키는 그날이 있다는 것을 믿고 사는 겁니다. 자신의 말로도 행동으로도 자신의 이 문제점들, 이 겪고 있는 상황들을 설명할 길이 없었던 욥은 결국 종말론적 신앙으로 하나님께 의탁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신자들이 마지막 하소연을 한다면 누구에게 할 수밖에 없겠습니까? 하나님입니다. 바로 그 마지막 소연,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 하에서 하나님을 향해 하소연하는 그 모습이 바로 종말론적 신앙의 모습이다라고 하겠습니다. 이 종말론적 신앙을 살았던 사람들을 우리는 현대사회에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대사회에서 무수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극심한 기근 속에 아이들이 굶어서 죽어가는 그 아프리카의 그 한 땅에서, 그 어느 마을에서 폭력성을 지닌 테러 집단에 의해서 이유 없이 죽어가야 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외칠 수밖에 없는 그 참담한 자리들. 우크라이나를 공격해버린 러시아의 무자비한 폭탄 세례 속에서 죽어가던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있던 부둥켜 안은 부모들의 통곡 속에서 우린 종말론적 신앙의 실체를 볼 수 있다 하겠습니다. 욥은 이처럼 답답하고 안타까운 순간을 종말론적 신앙으로 승화시켜갑니다. 여러분에게 종말론적 신앙을 얘기하니까 저도 굉장히 좀 낯설게 여겨집니다. 그만큼 우리 삶의 자리가 좀 편안해졌다는 것인가요? 종말론적 신앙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종말론적 신앙이 없는 교회, 종말론적 신앙이 없는 성도의 삶은요, 현실에 안주하고 말아버립니다. 힘들면 힘든 대로 투덜대다가 그렇게 끝나는 거고요. 좋으면 좋은 대로 기뻐하다가 또 끝나버립니다. 그러나 종말론적 신앙을 가진 사람은 힘들어도 즐거워도 슬퍼도 감사해도 어떻게 살아간다고요? 그 페이스를 유지하고 갑니다. 왜요? 지금 이 시간, 지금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과정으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의 끝, 마지막 날에 만나게 될 주님이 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의 마지막 가치고 마지막 목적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시편 126편 5절과 6절을 보면 이 종말론적 신앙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어떠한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5절에 시편 126편 5절 6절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이 시편의 내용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야훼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중단되어지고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는 곳으로 끌려가 버리고 소식이 끊어져 버리는, 이스라엘이 완전히 망해져 버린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무엇을 꿈꿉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포로로 잡혀갔던 이들이 돌아오는 그날에 다시금 하나님을 향하여서 예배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바로 오늘 우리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그날이 있음을 믿고 사는 모습, 바로 이게 종말적 신앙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말 이 씨앗 하나 뿌릴 수 있는 힘도 없지만 정말 통곡과 슬픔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곡식이 열매로 바뀌어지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의 삶의 모습이 바로 종말론적 신앙으로 사는 자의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욥은 결국 하나님이 판단해 주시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지금 현실이라고 하는 그 엄청난 고통을 끌어안고 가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신앙의 모습 속에 이 종말론적 신앙의 모습이 있는지요? 그 마지막 날에 주를 만날 그때를 바라보면서 묵묵히 주일날 말씀 우리가 듣던 것처럼 사명을 생각하면서 그 광풍이 이는 삶의 자리를 살아낼 수 있도록 이기게 하시고 견뎌낼 수 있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 모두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욥의 답답한 마음을 종말론적 신앙으로 승화시켜가는 것을 봅니다. 욥을 기억하는 대속자, 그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을 판단하시고 그 모든 것을 회복시킬 것이라는 소망을 안고 다시금 하나님을 향하는 욥의 모습. 주님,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희미해져가는 종말론적 신앙의 모습을 또 한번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 살아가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의 자리가 아니라 또 새로운 곳으로, 더 나은 곳으로, 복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한 곳으로 나아가는 자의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어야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신앙, 하나님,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목요일에 삶을 허락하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우리 안에 종말론적 신앙을 다시 한번 굳건하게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